레몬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허니를 준비했습니다. 요즘에 허니가 유행이라 그래서 제가 허니랑 관련이 있는 과자들을 세 봉지를 사왔거든요. 자, 먼저 첫 번째는 틀치비. 자, 틀치비. 그리고 두 번째는 감자. 감자 허니 밀크 맛을 제가 사왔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한자로 써있어서 잘 읽지는 못하겠는데 일본 허니버터칩이라고 하네요. 이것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자, 먼저 제가 세 봉지나 사서 다 먹기는 무리고 한 봉지만 시식하기로 결정했는데 이게 1화고 하나만 먹기로 했는데 뭘 선택해야 될지 모르겠가지고 그러면은 공평하게 내가 원하는 걸 할 건데 정했다. 정했어. 오늘 먹어볼 거는 일본 허니버터칩입니다. 자, 먼저 밖에는 냄새가 안 나는데, 자, 한번 지금 개봉해 보겠습니다. 여기 뜯는 게 있네. 꿀냄새. 꿀냄새 대박이다. 안에 보이시나요? 대박이에요. 와, 꿀냄새 대박. 아, 짱 맛있겠다. 그러면은 이제 시식을 한번. 으씨. 이야, 나나나나. 어머나? 가운데도 잘 나오죠? 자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잠깐만요. 됐죠? 자, 이제 잘 보이시죠? 자, 제가 손을 잘라야 되는데 가위 가져오기 귀찮아가지고. <laughs> 자, 이러면은 한번 시식을 해보겠습니다. 큰 것부터. 잘 들으세요.
소리 쩐다. 제가 진짜 허니버터칩을 매번 먹어봤었거든요. 한 3번인가? 그 정도 먹어봤는데 비슷비슷하네요. 근데 맛이 나쁘지 않다. 잠깐만. 엄청 먹어. 맛있다, 근데. 달달해. 진짜 맛있는데? 이거 뭐 넣은 거요? <laughs> 모양이 신기하게 됐어. 이거 맛이 포카칩, 허니버터칩도 포카칩이랑 비슷한데 이거는 우리나라 한글로 되어 있는 허니버터칩보다 조금 꿀맛이 더 나는 것 같아. 일본 사람들은 이거 먹겠구나. 근데 이거 되게 달달하다. 마지막 하나 남았다. 네크. 다 먹었다. 진짜 맛있다. 오늘의 별점수는 8점. 오케이, 8점. 8점으로 만족해. 그러면은 다음 2화에는 틀치비를 할 거니 2화 꼭 보시고요. 그리고 구독. 바이바이!